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월 8일 오후 8시 41분입니다. 자, 기사 먼저 보고 가실 텐데요. 자, 시끌시끌합니다. 자, 윤석열 구속 취소. 자, 이 부분 때문에 자, 정치 테마주 판도가 지금 흔들흔들합니다. 자, 한번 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중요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기각이 될 경우를 가정을 했을 때는 자, 정치 테마주들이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김문수 관련주, 오세훈 관련주, 홍준표 관련주, 자, 이재명 관련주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부분들 다 이렇게 큰 폭의 하락세를 자, 기록을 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가 결정이 되고 난 이후에 주가 흐름을 살펴보실 텐데요. 자, 첫 번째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자, 오리엔트 정공인데요. 자, 지금까지는 오리엔트 정공은 이재명 관련주의 대장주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 주가가 이렇게 좋았었는데요. 구속 취소가 결정이 되고 나서 자, 이렇게 화끈하게 밀리는 요 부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부분은 1분봉상의 부분이고요. 일봉으로 놓고 봤을 경우에는 자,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말입니다. 자, 이 부분을 살아있는 말인지 아닌지를 여러분들께 보시려면 자, 일단은 단기 이평선, 자, 중장기 이평선들이 상승 중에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 부분 대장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IMBC인데요. imbc 역시도 1분봉으로 놓고 봤을 경우에 여기서 뚝 떨어집니다. 자, 일봉상의 모습을 봤을 때 이 부분도 아직까지 자, 살아있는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반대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오리엔트 정공. 자, 이 부분이 충격을 받을 때, 자, ne능률. 자, 애니 능률보다도 덕성이 가장 자, 먼저 반응을 했는데요. 덕성 엄청나게 상승을 합니다. 자, 원래대로 그대로 주가가 빠지긴 했지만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덕성은 윤석열 관련주이자 지금 현재는 크게 부각받지는 못하지만 초전도체 테마로도 묶여 있습니다. 자, 일봉을 봤을 때 이평선을 깔고 앉아있는 모습은 인상적이나 자, 이 부분 자, 아직까지는 대장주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습니다. 자, 애니 능률인데요. 이 부분 기사 보실 텐데요. 자, 애니 능률 같은 경우에는 교육 관련주로도 묶여 있는데요.
뭐 이렇게 보면 뉴스에서 자, 윤석열 관련주이기도 하고 대장주이기도 하지만 뭐 이렇게 교육 관련주 쪽으로도 자, 이렇게 움직임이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리엔트 정공은 대장주입니다, 여러분들. 자, 애니 능률도 이렇게 일분봉에 솟구치고 이렇게 된 모습은 있지만 일봉상으로 놓고 봤을 때 자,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장주인 부분으로 인해서 이평선의 흐름과 자, 이런 부분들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자, 원익큐브인데요. 원익큐브. 자, 윤석열 관련주이기도 하지만 20선을 아름답게 지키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자, 이 부분은 원익홀딩스에서 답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원익홀딩스는 엄청나게 찌라시를 돌리고 있는 주가입니다. 자, 일단은 머니투데이 방송 여기서 연일 원익홀딩스를 자, 이렇게 자, 기사를 다루고 있고요. 자, 와이드 경제를 놓고 봤을 때 지금 로봇주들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익홀딩스, 글로벌 빅테크 메타와 로봇손 개발, 청산가치 대비 절반에도 못 미치는 극저평가 매력 부각되며 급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속으시면 안 되는 게, 자, PBR 1 미만, 자, PBR 0.5 미만의 회사들은 엄청나게 시장에 널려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 부분은 주식이 수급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고요. 자, 원익홀딩스의 주가는 제가 따로 모아놨습니다. 자, 원익큐브는 반사적인 이익을 받는 거고요. 자, LS 회장님께서 말씀 한마디 잘못하셔서 죽방 맞고 있습니다. 자, 한화 다 강합니다. 자, 이렇게 테마도 있지만 자, 그룹주가 몰려다니는 이 부분도 있는데요. 자, 원익홀딩스가 강하기 때문에 큐브 자체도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부분은 대장주는 아니고 한 2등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S가 지니 포스코가 거칠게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자, 포스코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이제 주식들을 자, 업종과 테마 뭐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대장주를 공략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부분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 인상적인 거고요. 자, 다른 핑계로 땡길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자, 오랜만에 이 부분에서 거래가 되고 난 이후에 이 몸통으로 출발했던 자리를 훼손시키지 않고 심리선 위에 있는 모습 나빠 보이지 않고요. 자, 60선이 120선을 자, 골든크로스를 하게 되면 좋아 보이는 모양입니다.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했던 내용은, 자, 반대되는 테마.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취소가 되고 난 이후에 정치 테마주 부분이 완전히 엇갈리는 이런 부분을 맞이했는데요. 자, 이 부분 속에서 대장주는 여러분들께서 선별하셔서 기회가 있으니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 공약주인 세종시 이전 테마를 돌아볼 텐데요. 자, 여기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프럼파스트 또한 꺼졌다가 이렇게 들어 올려준 모습인데요. 자, 이 부분은 장중의 등락폭은 굉장히 돋보입니다. 고점이 4,985원, 저점이 3,730원, 1,200원. 자, 30 몇 프로가 널렸다는 얘기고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 프럼파스트는 자, 세종시 관련 대장주입니다. 자, 모양 똑같습니다. 대주산업 이렇게 밀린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대주산업도 차트가 무너진 건 아니지만 등락폭이 너무 심한 부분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창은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라테크도 마찬가지 세종시 이전 관련주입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 대주산업과 유라테크는 세종시 인근의 공장을 가지고 있고 프럼파스트는 세종시의 공장을 갖고 있다는 점 때문에 이 부분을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자, IMBC와 자, 조선 같은 경우도 언론에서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조선일보, 자, 보수 언론입니다. 홍준표, 윤 탄핵 기각되면 혼란, 인용되면 전쟁, 혼란이 났다. 자, 이런 식으로 뉴스를 흘리고 있는 거고요. 자, MBC, 자, 어느 정도 자, 보수가 아닌 쪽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 찬성 60%, 반대 35%, 중도층서 71% 찬성, 이런 식으로 우회해서 양쪽의 진영이 엇갈리는 뉴스도 인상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스쳐 지나가듯이 말씀을 드린다면, 자, 단톡방, 일반 단톡방에 계신 분들은 인증 올라온 걸 보셨겠지만 일반 단톡방의 비밀번호는 4989번이고요. 자, IMBC와 자, 프럼파스트는 단타로 수익 인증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대장주로 보시면 되는 거지. 자, 오리엔트정공, 이재명 대장주. 자, 공약인, 얘는 꿈틀꿈틀합니다. 자, 세종시 이전 대장주. 대장주에서 꼭 매매하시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에 이 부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세종시. 자, 덕성 부분 좀 지켜보셔야 될 부분이 있고, 자, ne능률 같은 경우에는 주가 자체 흐름 자체가 자, 작전의 성격을 띠고 매집의 성격을 띠고 있는 차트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 주가가 올라갑니다. 꺼집니다. 올라갔다 꺼집니다. 횡보하는 듯 하다 미끄러지고 기술적 반등 준 후에 박스권의 횡보를 오래 하다가 요 박스권 상단 라인을 위에 올린 채로 이렇게 있는 모습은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의 대부분을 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남은 부분은 정책 관련주 부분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죽방 맞았습니다. 자, 오픈놀, 원티드랩, 자, 여기 출산 관련인 캐리소프트, 아가방, 제로투세븐, 꿈비 죽방을 맞았는데요. 자, 이 죽방을 맞은 와중에서도 대장주의 차트 형태는 상당히 인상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픈놀인데요. 자, 많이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자, 20선을 지지한 모습과 이평선이 정배열된 부분은 자, 일자리 쪽에서는 오픈놀이 대장주라는 걸 나타내주고 있고요. 참고적으로 저는 오픈놀의 주주이자 원티드랩의 주주인데요. 자, 원티드랩은 더 신경 쓰기 싫어서 자, 그냥 로스컷 했습니다. 자, 이제 출산 쪽도 돌아볼 텐데요. 캐리소프트 부분, 자, 꾸준히 관리되고 있는 형태입니다. 반면에 아가방, 제로투세븐, 꿈비, 자, 뭔가 차트가 깔끔하지 않은 경우에는 자, 차트가 깔끔한 쪽을 대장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픈놀과 캐리소프트, 자, 오픈놀은 일자리, 캐리소프트는 자, 출산 관련 유아 이쪽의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대장주에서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원티드 같은 경우도 그냥 죽방 맞고 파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미래 주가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대한 부분은, 자, 사실 여기는 거친 곳이기 때문에 확인하셔야 될 내용도 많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장주 정도만 가볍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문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기각이 된다라고 전제를 한다면 정말 큰일 난 쪽은 이재명 관련주가 아닙니다. 진짜 큰일 난 쪽은, 자, 김문수, 오세훈, 홍준표. 왜냐하면 이쪽은 나가리 되는 거잖아. <laughs> 어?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인데 이 나가리 되는 거지. 반면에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영향을 받지만 조기 대선이 아니라고 하는 거지. 언젠가는 자, 대선은 치르게 돼 있는 겁니다. 만약에 탄핵 수기 열흘째 11일 전후 선고기일 지정할 듯. 자, 선고기일이 지정이 되게 되면 그때 돼서 이재명 관련주나 모든 정치 테마주들의 움직임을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차트가 잘 정리된 애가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실 이 방송을 한 이유는, 자, 얘네들이 이렇게 등락폭이 심하면, 자, 먹을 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신경 쓰이기 때문에 이 창을 제거시키기 위해서 방송을 했던 부분입니다. 자, 다 돌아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은 마지막으로 말씀드린다면 이달 말 공매도 부활, 기대 반 우려 반, 자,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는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엇갈리는 운명, 한쪽이 빠지면 한쪽이 올라가게끔 돼 있는 거야. <laughs> 그 부분으로 해서 방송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뭐 분봉을 켜놓고 세팅을 하시지만, 자, 어느 정도 스윙 쪽으로 보시는 분들은 원하는 가격에서 매수하시라는 차원에서 대장주를 말씀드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대장주 부분 잊지 마시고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동시 시청을 해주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지님, 정부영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